지난해 수확한 곳인데 올 초에 안 보여가지고 누가 해갔나 그러는데 한 6월달부터 다시 나온 토종벌. 아이고, 이거라도 한번 찍어봅니다. 수확했던 곳인데 수확했던 곳 다시 찍는 것은 오늘 여러 군데 수십 군데 다녔는데도 하도 안 보여가지고, 에휴, 수확한 곳에 와서 기운 받으러 찍습니다. 폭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수확할 수가 없어. 나도 옛날에 사고 전에 다 수확해봤기 때문에 아는데, 아휴, 다시 전에 했는데 못해 못해. 오늘 또 뭐 32도까지 올라가고 34도까지 올라가고, 오늘 장거리에다가 원정에다가 막 많이 돌아다녔어요. 오늘 한 100km 이상 다닌 것 같아. 식용유 사기 위해서 풍기방향 동화에 있었는데 점심도 늦게 먹는데 정신맛이 또 상해갖고 어제 한 건데, 아, 이틀 전에 했던 건가? 그걸 냉장고에 놓고 가져갔는데 그 상했어. 아이, 토종벌이나 감상하시고 찍습니다. 지난해 거 수확물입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.